신호정비입니다. 유월 셋째 주 수요일입니다. 유월 십이일입니다. 어, 이번 주에는 수입차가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폭스바겐 티구안 신형 자차 수리건, 뒤획다, 뒷도어. 어, 자차 수리건 같은 경우에는 신호정비에 오시면은 자기부담금 할인할 수 있는 방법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할인해드리고 없앨 수 있는 방안도 있습니다. 예, 뒷범퍼, 범퍼 라이트, 뒤에 헤드램프, 뒤에 컴비램프, 중고수리건. 벤츠 S클래스의 대물인데 이번 기회에 그 전기형 모델입니다. 근데 후기형 모델로 바꾸려고 하는 중입니다. 그리고 벤츠 A클래스, 보면 부분 도색, 다른 업체, 타 업체에서 잘못된 시공 저희가 다시 하기로 했고요. 신호정비입니다.